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칠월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의 최저납부 금액과 최고 납부 금액이 조정되는데요. 이에 따라 월급은 오르지 않음에도 보험료도 같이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국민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국민연금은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공적연금 제도로 법적으로 가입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의 산정 기준인 기준소득월액을 상향 조정하였는데요. 기준소득월액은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급여 중 비과세 근로소득을 제외한 금액으로 보시면 되고, 이 기준소득월액에 따라 국민연금이 정해집니다. 현행의 기준소득월액은 최저소득이 월 삼십삼만 원 이하면 국민연금 이만 구천칠백 원을 납부하고 월 오백이십사만 원 이상이라도 사십칠만 천육백 원을 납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기준소득월액이 조정됨에 따라 하한액은 이만 원이 오른 삼십오만 원으로, 상한액은 오백오십삼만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국민연금 납부액도 같이 인상되게 될 뿐 아니라 보험료의 절반을 부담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더욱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국민연금 최고 보험료는 전년보다 이만 육천백 원이 인상된 사십구만 칠천칠백 원으로 인상되었고, 최저보험료는 전년보다 천팔백 원이 인상된 삼만 천오백 원이 됩니다. 이에 따라 상한액 가입자 이백삼십구만 명이 월 이만 육천백 원을 더 납부하게 되고, 하한액에 해당하는 저소득 가입자 십사만 칠천 명은 월 천팔백 원을 더 납부하게 됩니다. 결국 의무적으로 조금 더 많이 내게 하고 조금 더 지급하겠다는 셈인데요. 물론 더 많이 납부하였다면 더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월급이 오르지 않아도 국민연금액이 인상된다는 문제점과 당장 먹고 살기 힘드신 분들에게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